자, 여러분들 이백사 번 한번 보면요. 야, 일단 이런 절대값 그래프를 먼저 우리가 한번 해결해야지. 맞지? 자, 절대값 하려면 에프엑스. 자, 절대값 먼저 하기 전에, 자, 제, 우리가, 어, 표준형으로 바꾸면은 플러스 이에, 어, 사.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일 하고 이게
음, 자, 점근선이 x는 일, 그 다음에 y는 이.
일, 삼, 사, 육.
자, 그 다음에 플러스니까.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되고, 이쪽이 문제네, 맞죠? 여기에서, 어, 영 집어넣으면 얼마냐?
X가 영일 때.
아, 그냥, 야, 얘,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맞지?
네.
여기를 지나고, y절편은, 아, x절편은, y가, 얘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내가 이런 식으로. 맞죠? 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얘가 지금 뭐가 돼? 어, 절대값이니까 어떻게 돼? 전체 절대값이니까. 그렇지. 얘는 그대로, 플러스는 그대로 오면서 얘가, 어, 올려쳐진다. 그럼 올려쳐지면 여기, 야, x가 영이면은 마이너스, 어, 여기를 지나네. 이를 지나면서 이렇게 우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점근선 있으면서, 그 다음 이쪽에서도 어떻게 생겨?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긴다라는 얘기죠. 됐냐? 어, 이런 그래프. 얘가 에프엑스네요. 자, 그런데, 자, 그러면 기역은 뭐야? 에프엑스랑 이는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 야, y는 이 얘잖아. 이 점근선이잖아. 이 y는 이가 얘, 이 점근선이잖아. 이 점근선하고 한 점에서 만난다. 맞아? 어, 맞죠. 여기 한 점. 자, 그 다음에 요거 뭐야? a는 일하고, 어, a는 일보다 작고 b는 일보다 크대요. 자, 그런데 야, 그럼 일, 일 기준이 일이 어디야? 얘가 일이 여기 있잖아. 자, 얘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는 A고 하나는 B인데 A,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대요. A는 거랑 B는 거랑 함수값이 같대. 그러면 에이비가 무슨 얘기야? 예를 들어서 야, 여기가 에이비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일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오른쪽 같아야 되잖아. 그럼 무슨 얘기야? 이런 얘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어. 여기가 A가 돼야 된다는 거고 얘가 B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 이런 상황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은 에프비는 이보다 크다. B는 값은 당연히 이보다 커야 된다. 맞아? 어, 이런 상황. 자, 마지막으로 A하고 B하고 다른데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어떻게 돼야 된대? 어, 같은데 이보다 작아야 된대. 그럼 무슨 얘기야? 요 Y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보다 작은 상황. 여기에서 우리가 같아야 된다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같으려면 이런 식으로 같아야지. 그럼 어디가 돼야 돼? 여기가 어, 뭔지 모르죠?
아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어. 자, 여기하고 여기가 뭐 A하고 B하고 크기가 다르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A 또는 A, B 또는 B 또는 A 뭐 이런 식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은 누굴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이 다르다고. 그럼 무슨 얘기야? 얘하고 얘 부호는 무조건 어떻게 된다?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지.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수밖에 없으니까. 이해돼? 어, 그럼 얘네들의 서로 부호가 다르다. 자, 부호가 다르다의 의미가 영보다 작다. 오케이? 어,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절대값 그래프를 여러분들 잘 어, 해석해보면 된다라는 얘기고. 자, 여기서 보면, 자, 우리가 어, 얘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 영에서 요렇게 우리가 어, 무리함수가 된다라는 거죠. 맞지? 요렇게 되는데 여기 위에 있는 점 P가 어, a제곱 마이너스 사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어, 완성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a가 자연수니까 뭐 대충 P가 뭐 이런 점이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를 지나고 y는 마이너스 x의 평행한 직선. 자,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 한번 그려볼까? 요렇게 얘랑 평행한 직선이래요. 어, 얘랑 평행하니까 대충 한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해보자. 자, 이 직선과 함수 얘의 교점을 Q라. 야, 이 함수가 어떤 함수인데?
그거 역함수요.
역함수 아니야.
네.
맞지? 오케이? 역함수가 어디 있을까? 역함수 어떻게 생겨먹었어?
반대 y는 x의
어. 하나, 둘, 셋, 야, 여기 있겠네? 여기가, 어, 영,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맞지? 야, 그러면 역함수 나왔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와이는 x가 나와야 되겠지? 자, 와이는 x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자, 와이는 x에 대한 대칭을 그려보면 어떻게 되니? 아이고, 어머나. 자, 이렇게 되겠죠? 맞아?
됐지? 어. 그러면은 이 역함수랑 만나는 교점을 여기를 뭐라 그랬어, 우리가? 어, Q라 그랬어요. 맞니? 그럼 상황 자체가 이해가 돼? 야, 이때 P하고 Q는 뭐가 되냐? P하고 Q는 뭐가 돼? Y는 X에 대해서 뭐가 돼? 수직, 이등분, 대칭되는 형태가 될 거 아니야. 맞아? 어, 그런데 뭐 하라 그랬어? 또다시 O에서 직선 피큐에 내린 수선의 발을 M이라 그랬어요. 야, O가 어딨어? O가 여기 있는데 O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누구야? 여기 피큐에다 수선에 내린 발이. 어, 그냥 얘잖아. 어? 여기, 여기가 뭐라 그랬어? M이라 그랬어요. 되니? 음. 이해돼?
네.
그럼 여러분 봐봐. 오엠의 길이랑 누구랑? 요 피큐의 길이랑 어떻게 되는데? 어, 같게 된대요. Understand? 자, 오엠의 길이랑 우리가 피큐의 길이랑 같다라고, 어, 우리가 나, 어, 얘네들이 같아야 된다는 건데, 요거 한번 봐보자. 야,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P가 아까 몇 콤마 몇이었어? P가 아까 몇 콤마 몇이었어? A제곱 마이너스 사 A였죠? 맞지? 그럼 이 Q좌표는 뭐가 돼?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A, A제곱 마이너스 사죠? 맞지? 야, 그러면 내가 M좌표는 나오지 않냐?
네. 둘 더해서 이.
어? 자, M좌표가 어떻게 돼?
이 더해서
어. 그럼 뭐야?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누게 되는 거고, 얘는 똑같이 이렇게 나오겠죠? 맞니? 이해돼? 야, 따라서. 야, 오엠 길이는 어떻게 될까? 오엠 길이는. 얘들아, 기울기 일짜리야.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용하면 되잖아. 맞지? 그럼 뭐야? 이분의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 곱하기 루트 이. 얘가 바로 오엠이야. 됐어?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피큐 길이, 얘 길이는 어떻게 될까? 얘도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아니야? 맞죠?
아, 그냥 빼고.
야, 얘도 우리가 뭐가 보여? 나는 요 수직, 요 직각삼각형이 보인다고. 맞아? 그럼 여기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니야? 자, 요 길이가 얼마야? 얘에서 얘 빼면 되잖아. 맞니? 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따라서 피큐 길이가 얼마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 여기 얼마 곱해? 어, 루트 이 곱하면은 얘가 피큐의 길이가 되겠다. 끝. 됐지? 근데 얘랑 얘랑 어떻게 하래? 어, 같으래? 같으래? 그럼 누구 같다는 거야? 이분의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사랑 루트 이 없어지잖아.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랑 같다라는 얘기지. 구할 수 있어 없어? 여기까지 구할 수 있죠? 어, 이렇게. 얘들아, 뭐 점과 점 사이 거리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가 y는 x, y는 마이너스 x 이런 거 보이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백육 번을 보면요. 어, 선생님 외우란 것 중에 하나네. 야, 내가 그래프를 그려야 돼, 맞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루트 안에 이런 x제곱 있어. 이거 뭐야? 무조건 반원, 맞지? 반원 중에서 위에 거야, 아래 거야? 위에 거. 반지름 얼마짜리? 어, 일짜리. 자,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지? 야, 그런데 여러분들 이 이스미, 이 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주기가 얼마다? 이다. 자, 그럼 여기가 이니까 얘는 계속 어떻게 돼? 어, 이런 거 하지 않았니, 우리가? 어. 이거 계속 있잖아. 어, 이런 거라고. 이런 게 계속 무한대로 반복이 되는데 이 직선하고 어떻게 하래? 서로 다른 두 점이래. 이거 뭐야? 얘 y는 a고 x 플러스 일이고 이게 뭐야? 기울기가 a고. 아직도 이런 거 모르면 어떡해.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플러스래 마이너스래? 플러스래. 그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래. 그럼 어떻게, 어떻게 만나? 이, 이쪽에서 안 만나지? 이쪽에서 만나는데 한 점 만났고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그럼 어, 언제?
두 번째 거랑 두 번째
얘랑 뭐 할 때? 접할 때. 끝. 됐어? 어. 야, 이거 원하고 접선 문제 아니냐?
항상 뭐 해야 돼? 원의 중심에서 수선의 풋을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 안 그래? 야, 얘 얼마냐? 일이지? 여기 길이 얼마냐? 얘가 이니까 얘가 삼이지? 맞아? 그럼 여기 길이 얼마냐? 이 루트 이. 맞아? 어. 야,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 아니야? 아, 얘 기울기라며. 기울기 탄젠트. 음. 기울기 탄젠트 직각 얼마? 이 루트 이분의 일. 어, 이렇게 해서 기울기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어. 뭘 점과 직선 사이를 써. 자. 기울기 탄젠트값, 어, 여러분들 중삼 때도 나오고, 여러분들 그, 우리 상 할 때도 나왔고, 어, 자. 이렇게 했지? 답 내신 분들 이렇게 했지? 아이, 무슨 점과 직선 사이, 아니, 원방구 해가지고, 뭐, 접선방정식 써가지고, 뭐, 생쇼를 하고 그러지 않았겠지, 설마. 에이. 설마 그랬겠어. 어. 자. 어. 자, 그 다음에 이백칠 번 한번 보자. 자, 이백칠 번. A, B, 어, 뭐, 마이너스 일, 오, A인데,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복잡, 약간 복잡할 뿐이지. 맞아? 자, 한번 볼게요. 세 점이 있어서 에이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가 얘 대 얘래요. 야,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야? 야, 근데 C가 B보다 왼쪽에 있다 그랬잖아. 맞니? 자, 그럼 야, 한번 얘 찍어보자, 대충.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A야. 그 다음 여기 B가 여기 있어요. B가 오가 여기 있어. C가 B보다 왼쪽에 있다 그랬지? 그럼 C가 여기 있을 때 있고 여기 있을 때 있네? 맞죠? 어. 자, C가 여기 아니면 여기네. 자, 그런데 일단 보자. 그럼 에이씨 길이는 얼마니?
A 플러스 일
야, 만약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일이고 A 플러스 일이고 여기 있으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죠. 야, 이런 크기 우리가 뭘로 표현해? 어, 절대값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잖아. 맞니? 어, 절대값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자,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는? 야, 그냥 비씨의 길이는 절대값 안 써도 되죠? 어, 오 마이너스 A, 오가 더 크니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뭡니까? 절대값 a 플러스 일 대 오 마이너스 a는 b 플러스 일 대 어, b가 된다라는 얘기죠. 맞지? 그러면은 뾰로롱 뾰로롱 b 플러스 일 오 마이너스 a는 b 곱하기 절대값 자, a 플러스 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맞니? 음. 자, 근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 b는 에프에이야. 그럼 여러분들 b가 뭘로 보여야 돼? y로 보여야 되는 거고 에프에이는, 아, a는 x로 보여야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얘를 빨리 우리가 b로 정리를 해야 되잖아. 맞지? 그래, 안 그래? 어, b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자, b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뭐가 문제야? 어, 이 절대값이 문제라고.
제곱.
뭘 제곱을 해. 어, 자, 절,
아, A가 일보다 마이너스.
자, 그럼 어떻게 나눠?
마이너스.
어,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맞니?
네.
음. 자, 그러면, 잠깐만, 야, b가 영보다 크니까 요 거리가 영이 될 수는 없겠네? 마이너스 일하고 같을 수는 없겠지? 이렇게 나눠서 가보자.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보다 크면 얘가 플러스니까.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어, 오비, 오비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에이비는 얘가 플러스니까 에이비 어, 플러스 어, B가 된다. 자, B로 묶어야죠. 자, B로 묶으면은 얘 한쪽으로 어, 얘 B로 가자. 자, 그러면은 아니지, 이쪽으로 다 몰자. 자, B로 묶으면은 어, 오비 여기 B 있으니까 사 마이너스 이에이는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네. 어. 따라서 B는 어떻게 되니? 자, B는 음, 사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자, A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된다. 그렇지? 됐죠? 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 B는 Y고 어, B, Y 대신에 내가 B 썼고 X 대신에 그냥 A 쓴 거 아니야. 자, 요거 우리가 뭐, 뭐 하면 돼? 어, 그래프 그리려면은 표준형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잖아. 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어떻게 돼? 위로 올려 쳐줘서.
어, 이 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얘를 갖다 우리가 표준형 해보면 된다라는 얘기지. 그럼 얼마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럼 얼마냐? 마이너스 a, 어, 플러스 이니까 여기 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됐어? 자, 그래프 그리면 여기가 a가 a, b죠? 자, 그 다음에 이. 자, a는 이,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쪽이니까 어, 일, 삼으로 가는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만 그리랬잖아. 맞지? 마이너스 일 쪽만 큰 쪽만 그리니까 어, 요렇게 되고 얘도 요렇게 이쪽으로 되죠? 근데 b는 뭐라 그랬어? B가 영보다 어떻다 그랬어? 크다 그랬네. 야, b가 영보다 크다 그러는 건 뭐야? 에, 여기 x축 위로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어, 그럼 얘만 그리면 되겠네요, 지금. 그럼 내가 요렇게 되면서 어, 요쪽만 그리면 되겠다라는 얘기지. 됐니? 어. 자, 그럼 얘가 어, 요 y 역할 하네. 얘가 영 되는 구간이 여기 오. 어, 이렇게 우리가 어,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됐어? 자, 근데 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바로 풀자. 오비 어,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오 마이너스 a는, 자, 얘 마이너스 나오죠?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b가 된다. 오케이? 어, 얘는 이렇게 쭉쭉 없어지면서 얼마 나와? 육 비는 자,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 다음에 b는 어, 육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얘 그래프 어떻게 돼? 어, 오 콤마 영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육분의 일인 뭐 대충 뭐 이런 이런 식의 그래프 되겠지, 맞지? 됐어? 어. 자, 그런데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대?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구간이니까 어떻게 돼? 얘보다 이쪽을 그리는데 b는 뭐라 그랬어? 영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돼, 안 돼? 안 되네. 이쪽은 다, 이, 이 그래프는 다 안 된다 이거야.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노란 그래프, 어, 요것만 우리가 어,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자. 어, 얘는 모양만 조금 복잡하지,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내가 답지 새로 줬죠? 어, 여러분들 그 답지 말고 여기에, 어, 여기에 내가 선생님이 다시 여러분들 그려놨으니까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백팔 번 한번 보자. 자, 여러분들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 대해서 내가 함수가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 자, 한번 봐보자. 어, 다음 에프엑스, 지엑스는, 어, 요걸 다 만족해야 된대요. 이, 그, 가나다를 다 만족해야 된대. 자, 무슨 얘기냐면, 일단 보자. 야, 이백팔 번에서, 어, 저 에프엑스를 내가 한번, 어, 대략 한번 그려볼게. 자, 내가 이 이상일 때는 어떻게 했는데? 이 콤마. 내가 뭔지 모르니까 A. 이 콤마 A에서, 야, 얘 몇 사분면으로 난쳐? 어? 어디로 난쳐야 돼? 어, y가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돼? 응. 사, 사분면으로 요, 이런 식으로 난을 쳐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어, 이런 겁니다. 됐지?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이보다 작을 때는 여기서 다 지엑스래요. 오케이? 근데 지엑스는 내가 무슨 함수야? 유리함수죠. 맞지? 이쪽에는 우리가 무슨 함수가 와야 돼? 어. 유리함수가 와야 돼. 이 지엑스가, 어, 지엑스, 즉 유리함수가 와야 돼. 뭔지 모르지만. 자, 그런데 여러분 잘 봐봐. 에프엑스의 치역은 어떻대? 삼보다 작, 작대. 맞지? 내가 y는, 여기 y는 삼이 있으면 이 y는 삼보다 밑에, 밑에서만 이루어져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 다 조건이 뭡니까? 어, 여기 위에 올라오면 안 되고, 이거 다 조건은 뭐가 돼? 이게 일 대일 함수예요. 맞죠? 일 대일 함수. 야, 그럼 여기서 감이 딱 오죠. 뭐야? 이 이 콤마 a를 지나면서 이 유리함수가 맞지?
오케이? 어. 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y는 삼, 삼보다 작다가 치역이 돼야 되니까 얘들 다 메꿔야 된다고, 요 밑에를. 그럼 내가 여기를 지나면서 어떻게 돼야 돼? 감소되면 돼, 안 돼? 아, 요, 요 증가하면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의 형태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대충 감이 온다라고. 일 대일이 돼야 되니까, 맞아?
맞아요.
어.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면, 자, 여러분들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뭔지 모르지?
네.
이걸 좀 외우면 좋은데. 야, x에다 이, 어, x에다가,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음, 얘하고 얘하고, 어, x에다가, 자, x에다 여러분들 영을 한번 넣어보세요. x에다 영 넣으면 어떻게 되냐?
사 지 더하기 사 지.
여기 x에다 영 넣어봐봐. 어떻게 돼?
팔 지는
이, 이 지 사는 육, 이렇게 나오죠. 맞지? 그럼 따라서, 지 사는 얼마가 나와? 삼 나오는 거야. 맞니?
아, 맞아요.
어. 얘는 무조건 몇 콤마면?
사 콤마 사 아니에요.
사 콤마 삼을 지나는. 오케이? 얘는 사 콤마 삼을 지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이걸 좀 여러분들 외워, 외워줘야 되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사 콤마 삼에서 점대칭이 된다는 거야. 어, 이건 여러분들 이제 좀 그 옛날 과정에서 좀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좀 내가 이해를 시켜줄게요. 알겠지? 얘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요 유리함수가 얘가 어, 사 콤마 사 대칭이라고 여러분들 어, 한 말하고 똑같아요. 일단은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만 알고 있어. 알겠지? 이건 야, 여러분들 나중에 뭐 고이, 고삼 돼서 그때 외워도 전혀 상관없어. 알겠지? 어. 그냥 여러분들 자, 만약에 그러면 이 유리함수라 그랬는데 이 유리함수가 사 콤마 삼에서 여러분들 대칭이래요. 사 콤마 삼에서 대칭이래. 그 무슨 말일까? 야, 유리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대칭성.
실성.
이게 뭐랑 똑같아? 점근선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지엑스가 뭐야? 따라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k, 어, 어, 이거라고 지금. 맞니? 어. 야, 그럼 저거 다 연결되죠? 야, 그럼 얘 얼마야? 얘 계산하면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k인데, 맞죠? 야, 그럼 여기서 연결하면 뭐가 돼? 따라서 b는 얼마야? 어, b는 마이너스 사, c는 삼, k는 얘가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사 돼야 되니까 따라서 k는 얼마? 어, 팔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죠. 이해됐니? 어. 팔. 그럼 봐봐. 이게 어떻게 된다라는 거야? 얘 점근선을 그리면은 x는 사, x는 사, y는 삼 되면서 얘 k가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맞지? 어, 이런 거야. 여기서 딱 요런, 어, 요런 식의 형태가 딱 만들어진다고, 이쁘게. 맞니? 오케이? 그럼 이때 a가 얼마야? 얘, 얘 이 a를 지나야 되는 거지, 누가? 얘가 이 a를 지나야 될 거 아니야, 맞죠? 어? 그럼 얼마냐? 이 집어넣으면은 따라서 지 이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 마이너스 사분의 팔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얼마? 어, 마이너스 일 나오네. 맞지? 어. 따라서 a는 어, 우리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자, 그러면 내가 a도 나오고 b, c도 나, 우리가 어, 다 나왔다라는 얘기죠. 됐냐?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 답을 내줄 수 있다라는 거죠.